그때는 아브라함이 잘 살았습니다. 재산도 많고. 사흘길을 갔습니다. 사흘길 나귀를 타고 사흘길을 가서 모리아 한산에 가서 제물을 드려라. 이러므로 아브라함이 종들은 너희들은 나귀와 여기만 있어라. 갔다가 어, 왜 아들 죽이려입니까? 하고 대들면 큰일 나니까. 야, 이삭 가자 하고 장작을 해서 짊어지고 횃불을 들고 가는 거예요. 아들 백살 난 아들 이삭이 아버지 아버지 어, 왜 그러느냐? 아니 제사 드리러 가면서 장작도 있고 횃불도 있는데 드릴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같은 전청목사 같으면 거기서 하면 팍 꼬를 너를 죽여 바치란다 이러면 하면 대굴대굴 놔두면 하면 건데 좋았을 거야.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들아, 염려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다 준비하셨느니라. 가자. 올라가서 돌을 굴려다가 제단을 쌓고 아들이 지고 간 장작을 올려놓고 아브라함 아버지가 가져갔던 보송줄을 꺼내가지고 아들을 묶는데 아들이 발광을 치지 않았다는 거기에 기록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얼마만큼 나를 사랑했으면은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하는 대로 맡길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이삭이라 이 말이래요. 참 꽁꽁 묶어가지고 나무에다가 올려놓고 칼을 빼서 팍 찌르려고 이때에 놔두면은 하나님이 저놈 진짜 찔리겠네. 아브라함아! 여호와의 사자 바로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사자 예수님으로 오실 분 성자 하나님. 아브라함아! 아들에게 손대지 마라. 그때에 바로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내 아들 독자도 아낌없이 바치었으니 내 몸을 네 믿음을 내가 알았다. 찔렸어도 하나님 살려주겠지만 찔리기 전에 딸 찔리지 말아라. 수풀에 걸린 수양으로 말미암아 제사하고 내 아들 손대지 마라. 이렇게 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좋다! 나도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내 백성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이고 내 자, 자손들을 내가 구원하리라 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자손들을 위해서 모세를 택하여서 율법을 줘서 율법으로 아사셀 양이라는 제도 한도 끝도 없습니다. 얘기하려면요.
이 유월절에 어린 양의, 양의 제도를 해가지고 예수님 에덴 동산에서 사탄이가 혀를 날며 거리면서 에덴 동산으로 갈 때 왜 하나님이 통촉하시고 다 관찰하시면서 왜 가만 놔뒀을까? 수도 없이 들은 얘기지만 우리 하나님 이미 창조하여 만든 모든 만물, 모든 만물은 자유의지라고 하는 대자연의 아주 아름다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았더라. 자유의지 속에서 시키지 않아도 자식이 나가지고 아, 이놈의 새끼야, 내가 내 아들이면 너 효자 너도 해야지 이놈의 새끼야. 그렇게 아이들 닥달하지 않아도 이게 아마 알고서 아버지 할아버지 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겠느냐. 이것이 바로 자유의지 속에서 인간들의 일거일동, 밭에다가 곡식을 심어놓으면 이것들이 자유의지 속에서 싹 발화가 돼서 비가 오고 발화가 되고 잎이 피고 꽃이 펴서 빨리 펴! 안 해도 저들 스스로 피는 자유의지 속에서 가치관, 정체성, 목적 달성, 이 종족보존, 희생봉사, 모든 만물에는요 다 희생봉사입니다. 나가지고 저들끼리 뭐 하나 받으면 다 베풀어주는 거예요. 꽃도 향기 베풀죠, 꿀 베풀죠, 벌가라 다 가져가라. 사람이 다 뜯어먹죠. 완전히 끝까지 희생봉사로 말미암아 다 나눠주고, 그래도 끝까지 종족보존 씨를 만들어서 또 피해서 또 나오게 만들고 하는 대자연의 법칙 속에 하나님의 신성함이 보여 알게 되나니 핑계치 못하리라. 여기에서 우리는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내 자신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스럽고 내 생명을 다해도 갚을 수 없는 은혜가 있다면 나를 낳으신 부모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부모님이 나를 낳으시고 이것을 핏대를 안고 자라서 키워서 그 속 썩어가면서 그 어머니 아버지는 나이 많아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이 생명을 누가 보존하는 것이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흙으로 사람을 지어 코에 생명을 불어넣어 생명이 된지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어머님이 나를 낳으셨지만 인간을 하나님이 지었기 때문에 어머님의 부모님의 은혜도 엄청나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는 어머님의 그 모성애보다 백배 천배 큰, 일찍이 사탄이가 인간을 타락시킬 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 마리아에 낳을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사탄이가 하나님 앞에 쿠데타를 일으키기 전에 아마 알아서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고 안 해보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오. 인간으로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긍휼의 사랑. 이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을 잘 들으십시오. 우리가 되게 살면서 여기 목사님 아마 금년에 팔십팔 세, 팔십이야. 언제 죽을지 몰라. 딸끄덕 하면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두 길이 딱 나서는데 우리가 죽기 전에 이미 천국이라는 것을 내가 실제 이 땅에서 살아있을 때 천국을 그대로 체험하다가 그대로 천국 들어가는 것이고 지옥으로 살다가 지옥으로 가는 거지 죽은 다음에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죽어봐야 알지. 아닙니다. 살아있으면서 이미 천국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생활 하는 게 뭐냐? 수호천사가 나를 지키듯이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일찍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강림하면서 그때서 지금까지 나를 부모님 배 밖에 나오기 이전부터 이미 나를 아셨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택하여 내 자식이라, 내 아들이다. 택함 받지 못했으면 이 자리에 앉아있지 않습니다. 절대 안 나옵니다. 여기만 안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택했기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러므로 우리는 마음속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불신자는 어떤 복으로 사느냐?
살다가 죽으면 끝나지 뭐. 뭐 죽은 다음에 뭐 알, 알 수 있겠어? 뭐, 뭐 불교 가니까 무슨 뭐, 뭐 극락세가 있다고 하고 뭐 좋은 일 하면 좋은 데가 좋은 거 같아. 난 뭐 사람 찔러 죽이는 없으니까 뭐 지옥은 안 가겠지. 그런 식으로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그러면서 이 불신자, 하나님이 없는 그 천국 가지 못할 지옥 갈 사람은 마음속에 항상 두려움이 있는 거야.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야, 이거 죽게 됐네. 조금만 그동안 아이고 병 걸리네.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먹고 사는 거 걱정하고 애새끼도 속사는 거 걱정하고 이 걱정 저 걱정하지만 구원받은 성도 전혀 근심 걱정이 없네. 하나님께 다 맡기고 시간 시간 초마다 주님과 교통하는 거예요. 주여 감사합니다. 말없이 할렐루야. 제가 건강 때문에 조금 안 좋은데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자꾸 허리도 아프고 이러네요. 주여 너만 아프냐? 다 아프다 인간이란 건. 나이 많아 아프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래도 우리 하나님 앞에 그 병원을 가도 잘 안 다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다 해결해 주시는 것을 이런 그 체험 못하고 삽니까? 이럴 때마다 이런 걱정들하고 인간이기 때문에 육신을 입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부닥치면 근심 걱정해요. 어, 이거 내가 근심 걱정이 하나님께 맡기면 되지. 즉시 내 속에 있는 하나님께서 맞다. 내가 너와 함께하마 마음의 평안이 오고. 요즘 같이 사는 우리 마누라가 천주교 신자인데 왜 마누라에게 또 끄집어내 이 새끼야. <laughs> 어디 가기만 하면 우리 한 사람은 저기 가서 그 저희들도 뭐, 뭐, 보는데 뒤에 머리 좀 깎자고 이거야. 아니 머리를 왜 깎고? 어이 뭐 대머리가 져가지고 좀 길러야지. 아니요. 꼭 삽살 개 같아. 아니야 깎지 마라. 아이 손대지 마라. 항상 한 삼 주일만 지나가면 깎자고 대더니 아유 귀찮아. 이 왜 이러냐 제가 신고 오는 거 시, 저, 이, 이, 이 신발짝에 이, 이, 그, 이, 이 신발이 구두가 일곱 개나 돼요. 항상 쓰레빠 신고 오잖아요. 아주 편하게. 돌아서 이거 신고 저거 뭐 하지 말고 그냥 쑥 들어가면 되도록 그냥 편안하게. 옷도 안 사람 요즘 추우니까 이걸 입고 왔지만 그저 넥타이도 아니고 그냥 아주 편안하게 아무 데 가도 그냥 잠바 때리게 하는 거야. 아유 뭐 옷도 왜 옷이 많은데 그런 걸 입고 다니냐. 왜 어때? 나면요. 자기만 안 나오면 되지. 이렇게 편안하게 누구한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과 나사 예수 하나님이 기뻐하면 됐을 정도로 해요. 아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가책을 느끼지 아니한 깨끗하게 누가 봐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말씀을 끝일게요. 이제 삼월 말에 가야 또 저, 저 말씀을 하니까 삼월 말에 어떻게 기다려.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기가 막힌 거. 네, 잘 아는 말씀이죠.
삼, 기원전 삼백이십 년 디오게네스, 다 아는 얘기죠. 그, 이 그리스 그 아버지가 철전을 이 화폐를 불법으로 만들다가 들켜가지고 아들이 아버지를 돕다가 거기서 쫓겨나가지고 그리스 와서 이제 수고 사는데 이 디오게네스 이렇게 살지 말자. 왜 우리가 죄인 취급받냐? 아주 깨끗하게 하나님의 양심 가치가 안 느끼게 절대 남에게 신세지지 말자. 그래서 그는 배고프면 남들이 먹다가 버린 거 주스다 먹고, 추우면 남들이 입다 버린 거 주스다가 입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보잘것없는 나무도 쓰러진 나무 주워다가 투방집을 짓고, 완전히 남들이 볼 때 저 개와 같은 놈, 길거리에서 먹는 거, 아이고 저 개 같은 놈. 그래서 견유파가 돼버렸네. 이래가지고 디오게네스 이 당시에 소크라테스의 제자 중에 안티, 안티프라, 안티프라스인가 그 스승에 가서 공부를 하려고 찾아갔어요. 아, 안, 안티바, 안티바니스, 안티. 그 찾아갔는데 학생들이 몇십 명이 울울거리고 이 거지가 자고 가니까 돈이 들어온 줄 알고, 거기 선생님 계십니까? 어, 왜 찾아왔어요? 선생님 만나보려고요. 아, 선생님 누가 왔는데 거지가 온 것 같아요. 돈 없다고 그냥 돌아가라 그래라. 난 거지가 아닙니다. 선생님 좀 뵈려고 왔습니다. 아, 그래도 선생님 보고 간다는데요. 들어오라 그래라. 옷을 남녀하고 또 앉아가지고 그, 그 자세를 해가지고 뭔 공부를 하겠다는 거야, 이 사람아. 딴 데 가서 공부해, 임마. 아, 이래고서는 배척해버렸네. 그러니까 디오게네스가 그 안, 안티, 안티, 아, 안티테니스, 안티테니스. 거기에서 한마디 하고 나오는 거예요. 저는 선생님에게서 깊은 진리를 교육을 받고 싶어 왔는데 선생님에게선 본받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날 거지같이 생각하고 옷 잘 입고 온 사람은 사람으로 취급하고 그렇게 선생님을 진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러고 나오니까 아이 안티테니스가 마음이 콱 찔리는 거예요. 보통 놈이 아니지. 야, 저 가는 저, 저 사람 저 뒤로 오라 그래라. 어, 공부할 수 있게 마음, 마음을 공부하겠느냐? 내가 너한테 실수했다. 오늘부터 내가 제사 삼겠다. 그래가지고 공부를 한 거예요. 이 디오게네스가 다 아는 얘기지만 낮이면 햇볕을 쬐기 위해서, 일광욕을 쬐기 위해서 통나무에서 웃통을 벗고 일광욕을 하는 거예요. 이때에 알렉산더 대왕 인도 정벌 가면서 군사들과 말을 타고 지나가다가 여기 길거리에 디오게네스가 있다. 가서 인사하고 가자. 말을 따가닥 따가닥 타고 신사들과 하고 탁 멈추면서 드러누워서 햇살을 쬐고 있는 한 예, 디오게네스. 선생님, 알렉산더가 왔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뭘 도와드릴까요? 이런 거예요. 드러누워서 이렇게 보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군사들과 몇이 와서 탁 서 있거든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이 미동치도 아니하고 햇볕이나 가리운 거나 비껴나 주게, 햇볕을 가리지 말고 비껴나 주게 이래고 번쩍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하가 저놈의 새끼 칼로 목을 베 죽여버릴까요? 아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 가자 하고 가면서 알렉산더 대왕이 그 신하에게 하는 남긴 말이, 내가 알렉산더 대왕이 아니었다면 디오게네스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 말을 남긴 거예요. 한데 끝도 없는 얘기. 여기에서 한 가지만 더. 삼월달에 와야 얘기를 하니까 하도 할 얘기는 많고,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 식물 중에 에베소 일, 일 장 이십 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에 대해서 말씀을 연구하다 보니까 땅에서 저절로 올라오는 식물 중에 이 흘러가는 물 중에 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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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이, 이 생명이 뭔가 미네랄이라는 것이, 미네랄이라는 게 이건 광물성인데, 미네랄 색깔이 약간 맥주빛 같고 이 냄새는 아주 싱그러운 이 산속에서 가는 그런 냄새가 나는 이 미네랄이라는 것이 어디면요, 광물성 아주 밑에 큰 바위가 폭발해서 지진으로 날 때 쏟아서 올라오는 이 미네랄이 물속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비가 떨어지면 물속에, 흙 속에 이것이 잠겨 있어요. 이 미네랄이. 이게 물에 대한 가장 생명력 있는 큰 역할을 해주는데, 이것이 물속에서 이렇게 잠겨 있을 적에는 무기체로 있다가 이것이 식물에게 달라붙으면 유기체가 돼가지고 식물을 곧게 자랄 수 있고 탄탄하게 자랄 수 있고 때깔적이 자랄 수 있는 그 일을 미네랄이 해준답니다. 이 미네랄 속에는 엄청난 여러 가지 원소가 있는데 그 말씀을 다 못 드리고, 우리 몸속에 미네랄이 들어와서 물을 마실 때 미네랄이 몸속에 들어와서 우리 인체 내에 혈관에 중금속 들어가지 않도록 미네랄이 탁 막아주는 이 얘기를 다 못합니다. 엄청난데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창조하실 때 상상도 못할 엄청난 비밀이 여김에 있어서 하나님은 이걸 갖다가 하나님의 거저 선물로 주는 것입니다. 햇볕을 건물 선물로 주고 공기를